자, 플레이. 화이팅! 어, 스킵. 오, good, good. 안 다치게만, 안 다치게만. 오케이, 오케이. 혼자, 혼자. 아, 까비. Good 슈팅. 좋아요, 좋아. 시도 좋았어요. 어이, 발 조심. 자, 코너 하겠습니다. 코너. Good. 다시 한번. 천천히 하셔도 돼요. 천천히. 아, 매너 좋아요, 서로. Good, good. Nice. 아, 오, good play. 조심, 조심. Good, 예유, good. 아, good play. 빨라요. 자, 코너, 코너. 출발, 출발, 출발. 혼자. 오, good 수비. 오, nice. 오, 한 번 더. 아, 이거 플레이. 다시 수비, 수비. 자, 볼 나가면 일 번님 들어가실게요, 블루팀. 자, 키퍼 일 번님 들어가실게요. 화이팅! 주고받고, 주고받고.
아, 까비. 자, 여성분이 득점하시면 두 배요, 두 배.
You should come here. Not me.
오, good 드리블. 오, 오, nice 골. Nice, nice. 자, 이 점이요, 이 점. 자, 플레이 플레이. 혼성에서는 이 점입니다, 이 점. 아, 까비. 자, blue도 하나 만들게요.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Good, good. 화이트, 화이팅! 오, nice 골. Good 마무리. 자, 중앙에서 시작할게요. 중앙에서 키퍼 그대로 보겠습니다. 자, 이 대일, 이 대일. 괜찮아, 괜찮아. 아, 압박 좋다. 반대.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아, 화이팅 좋아요, 서로. 오!
Oh, sorry. I thought you was behind. Oh, sorry.
다같이, 다같이 많이 뛰어야 돼요, 다같이. 어, 스킵. 플레이, 플레이. 헤딩. Nice 골. 자, 키퍼 한번 교체할게요. 자, 키퍼 다음 번호 이 번님 들어가실게요. 이 번님. 괜찮아, 괜찮아. 이 대이. 자, 중앙에서 시작할게요. 중앙에서. 자, 따라잡았어요, blue팀. 이 대이. Good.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야 돼요. 차근차근. 아우, 까비, 까비.
오, nice. 어, 가비 한 번 더. 오. Good. Nice 콜 플레이. Nice, nice. 오, nice 아빠. 끝까지. 같이, 같이, 같이. 어, 빨라요, 빨라. 끝까지. 예, 여기 출발. 오. 화이팅, 화이팅. 자, blue ball, blue ball. 코너 아니에요. 올라가면 삼 번님 들어가실게요, 삼 번님. 자, 코너하고 삼 번님 들어가실게요. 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자, 이제는 삼 번님 키퍼 들어가실게요. 그래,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Good, 원터치 good. 다시 받고. 플레이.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지금 동점이에요, 동점. 끝까지, 끝까지. 공격 없어요, 공격 없어. 오, good.
자, 이 대 이요, 이 대 이. Nice 패스. 까비. 화이팅, 화이팅. 까비, 까비. 양팀 좋아요, 지금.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어, 이거 플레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괜찮아, 괜찮아. 자, last 일 분. 한 번 더. 조심, 조심. 오케이, 여기 출발. 같이, 같이, 같이. 오케이. <laughs> 수비, 수비. 끝까지. 오. 아, nice 수비. 오. 오. 자, 이 점입니다, 이 점. 아, nice 골. Good 플레이, good 플레이. 자, 하나 만들면 돼요, 이제. Blue팀. 한 번, 한 번. <laughs> 자, 맞고 갈게요, 맞고. 마지막, 마지막. 올수비, 올수비. 다 같이, 다 같이. 조심, 조심. 자, 나가면 끝이에요. 자, 쿼터 종료할게요.